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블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블러 큰 거 오고 있습니다. 이것만 잘만 이용을 한다면 이 정도 상승 아무것도 아니다. 여기 돌파하는 그림까지 어느 순간 순식간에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 앞까지 와 있고 순환매 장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소외되었던 대부분의 종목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수익을 못 봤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다? 24년 2월 24일 토요일 오후 12시 5분에 셀로 1080원에 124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셀로였냐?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셀로는 이더리움 레이어 2로 migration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 설명을 드렸던 게 있었죠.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USDC 전세계 1등 스테이블 코인도 셀로에 상장이 된다라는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얘는 봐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차트를 딱 봤는데 조정이 나왔는데 어느 순간 이 자리에서 거래량과 함께 쉬어가는 템포에 잠깐이나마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간 본다 고래가. 그러면 고래가 간을 본다라는 건 올리기 위해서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도 따라서 이걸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여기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목표로 했던 1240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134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그 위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2%의 수익은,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최소치 쉽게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추가 수익 가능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셀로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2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플레이뎁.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201원에서 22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보이십니까? 지금은 좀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하더라도 가격적으로 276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225원 왔다 갔다 오늘도 한번 찍고 떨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얘도 15% 수익은 정말 쉬웠겠구나. 얘 같은 경우엔 제가 매일 영상으로 찍기 때문에 제가 얼만큼 여기에 대해서 진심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잘 알다 보니까 좋은 타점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니 지금과 같은 좋은 시장에서도 혼자 하기가 힘들었다, 돈 못 벌었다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되었을 때 상당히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지 저와 함께 할 수 있는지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성과를 냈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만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블러 상승을 만들어줬던 핵심이 되는 내용이 뭔지부터 이제 짚자면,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지만 얘가 전세계 NFT 점유율 마켓 80%를 이제 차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NFT에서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리고 BAYC 같은 대장이 막 끌어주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요, 하루 만에 이렇게 큰 양봉 보여주고 시장 사람들 기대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 나오게 되었었습니다. 자, 근데 이 NFT 지금 나쁘냐? 오히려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서 상당히 많은 순환매가 들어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과거의 블러의 가격을 엄청나게 급등하게 만들었던 후속 뉴스가 하나 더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블러가 이제 블래스트라고 하는 이더리움 기반의 디파이 생태계를 출시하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자금을 끌어들이며 이렇게 올라갔던 거잖아요. 근데 그 블래스트가 2월 29일에 mainnet을 출시할 것이다, 공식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2일 뒤에 관련 내용 나오고 여기에서 또 한번 이 많은 자금을 끌어모아서 급등 나올 수도 있겠네. 근데 그 전에도 기대감 때문에 올라갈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성향에 맞춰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나는 단순 기대감만 보고 리스크는 만끽하고 싶지가 않아. 그러면 28일 그리고 29일 출시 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고서 먹고 나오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나는 조금 더 중장기로 끌고 가면서 블러의 미래에 배팅을 할 거야. 그러면 블러 TVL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나오는 거 보시면서 만약에 높아지는 데이터가 보여지게 된다? 그러면 홀딩을 하시면서 꾸준하게 우상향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시장에서 가격 올라가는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TVL이 핵심이었거든요. 그럼 결국 블러도 여기에 맞춰서 급등 나올 수 있을 테니 이것들 잘 알아두시면서 그냥 대응만 잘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만 하시더라도 최소한 남들한테 그래서 이거 잘 먹었어, 그리고 매도하지 않아도 되는 자리에서 매도하지 않았어 라는 얘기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핵심을 짚어드렸어도 이걸 또 이제 직접 팔려고 하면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내용이 2일까지 다가왔는데 포기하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제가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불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모든 전략 있죠? 편안하게 보시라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일정에 따라 가지고 단타는 거, 그리고 중장기로 끌고 가는 거. 어차피 내용은 나왔습니다. 이제 나오는 데이터가 이제 후속으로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 이것만 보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맞춰서 아주 디테일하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다 적어놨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전략을 구성하시는데 잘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매매 퀄리티가 높아진 것 같다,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3월 13일 덴쿤 업데이트가 눈앞까지 와 있는 상황이고 4월 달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다 보니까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라는 평가가 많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 올라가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수익을 못 보고 있다? 이게 너무 아쉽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다? 정확하게 24년 2월 24일 토요일 오후 12시 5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셀로 1,080원에 1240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셀로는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이더리움 레이어 2로 migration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 최근엔 USDC라고 하는 전세계 top2 안에 들어가는 스테이블 코인이 셀로에서 상장되게 되었다고. 그러면 돈 들어오고 있겠다. 데이터 올라가는데 남아있는 호재 일정 있겠다. 그것만으로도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게다가 최근에 힘들어오면서 올라갔다가 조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제가 주목한 부분은 뭐였냐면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도 붙는데 플러스로 잠깐 잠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걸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앞만 보더라도 고래가 간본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쳐봐야겠죠. 그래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바로 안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됐다? 목표로 했던 1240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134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순간에도 1250원, 그러니까 목표로 했던 구간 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5% 수익 쉽게 먹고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24년 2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 플레이뎁 225원까지 보자. 자, 그랬을 때 플레이뎁 어땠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225원 돌파를 하면서 가격적으로 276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15%의 수익이 최소치로 나오게 되었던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도 오늘 또 한번 여기 찔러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정말 쉽게 쉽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 혼자 하기 그동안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돈을 못 벌었다, 자, 그런 분들 오늘의 코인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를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